제가 좀 취재해 보니까 근데 약간 김병기 의원이 좀 더 우세하다는 여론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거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김병기 의원이 저보다 훨씬 인지도나 지명도가 우선 차이가 나지요.
음,
저는 이번 과정에서 법사위 활동을 하면서 엄청난 활동력이 있었고요.
음. 의원님이 훨씬 높죠. 예.
김건희, 명태균, 건진특검, 그리고 채해병 특검, 채해병 관련해서 현안청문회 위원이었고, 김건희 현안청문회 위원이었고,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이었고, 내란 진상조사단 부단장이었고, 그래서 제가 스포트라이트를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음. 그럼요. 예.
또 이재명 대통령님과 함께 그 선거운동을 하면서 대통령님이 가는 곳마다 서영교 칭찬을 했어요.
음. 예. 음, 음,
그래서 인지도도 많이 올라가고, 또 제가 최고위원을 하면서 너무 많은 당원들의 팬심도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제 생각 못했던 김병기 의원이 출마를 하면서 그쪽에서 조금 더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는데, 저는 원내대표까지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당원들의 민심은 서영교에게 압도적이고요.
음.
국회의원들도 또 제가 해온 역할을 알기 때문에 서영교 의원이 추진력, 일을 해오는 성실도, 능력 이런 면에서 가장 적합하다. 제가 압도적입니다.